안녕하세요. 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순형TV Soonhyung TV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킥보드 라이딩 합니다. 킥보드 라이딩 바로 시작. 오, 야, 이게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나도 한 번만.
야, 이게, 이게 바로 라이딩이지. 오.
날씬해가지고.
야, 이게 킥보드 라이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 저거 뭐야? 풍선 저거 아닌가? 저 풍선인가? 어, 싫어. 난 싫어, 저런 거. 어, 싫어. 저런 거 싫어. 나 도망갈래. 도망갈래. 여러분, 이제, 이제, 가, 이제 갑니다. 이제 자전거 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냥 한 바퀴만 돌고 끝나는 거기 때문에, 와, 풍선 터트린다. 풍선 터트리니까 저는 잠깐,
나 당근.
어, 나 도망갈래. 도망갈래요. 도망갈래. 야, 이거지. 드리프트. 이거 새 거라 이제 세차하려면은 한 몇 년 걸려야 돼요. 이게 익숙해져야 돼요. 여러분, 오늘은 킥보드 라이딩을 이렇게 해보니까 여러분 어떠신가요? 어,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풍선이 터져가지고 이 귀 좀 막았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무편집 유튜버라 얼굴이 나오면 안 돼요. 어.
누나 당근 빠진
저 여기 사람 많은 구간이라 이제 모자이크 좀. 음, 무편집 모자이크 좀.
응.
음. 잠깐만, 비키, 잠깐만. 예. 잠깐만.
음.
아, 킥보드가 지나가려면은 이게 공간이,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 바로 간다. 예, 킥보드 드리프트 했어요. 드리프트하고, 예, 드리프트 했어요.
어? 어? 부모님이 어디로 가자고 하네요? 오, 오, 와, 하마터면 큰, 오, 큰일 날 뻔.
아,
어, 어디로 가? 아, 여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엄마 어때요?
아, 어디로 가보자니? 어디로 가보자는 건데? 쭉 올라가라고?
네.
아,
아, 여기였는데. 여기였던 것 같은데? 문 닫았나?
바로.
이거 봐요. 수영장이네. 오리고기 체험?
아니, 근데 위험한 게 풍선 터트리는 소리 때문에 난 못할 것 같아.
음, 동문도 옆집 뭐, 술맛 가서?
차라리 물고기 잡는 게 낫겠다, 씨.
술 파는 데인가?
어, 엄마, 차라리 나는 저거, 저것보다 물고기 잡는 게 낫겠다, 씨.
응? 물고기 못 잡아, 추워서.
어?
물고기 추워서 못 잡아. 그리고 냄새는 기름 냄새.
인정. 그렇긴 한데, 잡으면 은근 매력 있음. 자동으로, 자동 오토 모드로 갈게요. Auto mode, auto mode.
거기 문 닫았나 보다. 거기 없다.
예, 이게 바로 오토 모드입니다, 여러분.
문 닫았어.
안전한 오토 모드.
문 닫아서
엄마 좀 가속도로 좀 해줘.
이제 다시 돌려야 돼.
다시 돌릴게요.
응.
돌리겠습니다.
돌릴 때 세게.
Auto mode, auto mode 빠르게. 우와, 오, 역시 오토지, 이렇게. 어, 이게 오토 모드예요. 조절하기가 쉬운 오토 모드.
전시관.
풍선 돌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킥보드 궁금하시죠? 한옥마을 어딘가에 제가 숨어 있습니다. 저를 찾아보세요. 여러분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당분간은 영상을 좀 쉴게요, 여러분. 왜냐면은 학교 시험 때문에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럼 안녕.